그 기도들 중에 세속적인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이 아셨잖아요. 분명히 그 세속적인 거 하나님도 마음이 다 보일 텐데 속이. 그럼에도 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야곱이랑 함께 하셨는지 그 좀 궁금해요.
음. 음.
인간 자체가 뭐 세속 떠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저는 이제 그동안 우리가 야곱에 대한 말씀을 너무 많이 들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종교적인 이 어떤 적용이 많이 있었다. 사실 이제 자업자득이라는 말도 사실 이게 불교 용어거든요.
음.
이게 이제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지만은 내가 노력한 만큼, 그러니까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난다.
아. 네. 음.
이거 굉장히 은혜 다음에는 이게 적용되지만 사실은 은혜보다 이게 앞설 때는 대단히 위험한 겁니다.
그렇죠. 내가 한 거죠.
어.
그러면 사실 종교라고 하는 것은 나의 무엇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거거든요.
어.
음.
그게 야곱의 인생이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가 세속적이든 뭐 부를 축적하든 그가 아내를 취하기 위해서 7년 동안을 그렇게 살았든 이게 모든 인생이 가지고 있는 사실은 종교적인 마인드거든요.
맞아.
근데 왜 야곱이 창세기의 가장 처음 말씀으로 우리에게 구속사적으로 드러나고 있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오신 거예요. 아무 무능력하고 가치가 없는 야곱 같은 나에게 오신 거거든요. 야곱이 무엇을 잘해서 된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축이 야곱을 보는 우리가 좀 변화돼야 될, 그동안 한국교회는 야곱처럼 기도해야 된다. 야곱처럼 붙잡고 야곱처럼 애를 쓰니까 결국 이루지.
씨름.
그리고 결국 씨름도 그런 개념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그렇게 씨름해야 된다.
씨름.
그러나 그 말씀에서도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교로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이 지셨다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거든요.
음.
구원은 내가 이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신 거라고요.
아멘.
우리의 그 표독스럽고 자기밖에 모르는 길을 가는 그 인생을 향해서 한없는 긍휼을 베푸셔서 당신의 아들까지도 죽이시기까지 십자가에서 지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그 말씀은 바로 이스라엘로 해라. 내가 졌다.
음.
오늘날로 말하면. 이게 말씀을 좀 깊이 좀 묵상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거지만은 우리는 이기는데 너무 혈안이 돼 있거든요.
음.
신앙생활도 성취하고 쟁취하고 오르는 것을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야곱이 주는 것은 그것은 다 nothing인 거예요.
음.
하나님은 그런 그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야곱에게 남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내가 너를 쓰겠고 구원의 계보를 쓰겠고 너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난다고 하는 그 말씀으로 이해한다면 오늘 우리 유전사님의 그 질문은 좀 더 우리가 구속적으로 묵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